역시나 너무나 좋은 패턴. 근데 일단 질감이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이게 영상으로 본 거랑 실제 만져본 거랑 다를 것 같은데,
너무 고급스러운데? 그러니까요. 아니, 이게 영상으로도 이게 고급스러운 게 보여요.
상부장이 이렇게나 많이 있고, 그 다음에 하부장, 아까 전에 보여드리다 말았는데 이렇게 하부장이.
네. 네.
<laughs> 솔직히 여기는 아파트 39평형 살다 오신 분들 집을 다 갖다 놔도 충분해요. 충분해.
그렇죠. 짐 걱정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짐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짐 걱정도 안 하셔도 되고, 음식 할 때도 가장 좋은 게 무슨 소리가 나네요?
예. 네. 뭔가요? 오.
짜잔! 음식물 처리기.
짜잔, 음식물 처리기까지.
그렇죠. 옵션이 되어 있고요. 마지막 옵션 하나 더.
네.
짜잔! 식기세척기 SK매직에서 제공합니다.
식기세척기 SK 매직.
좋죠.
너무 좋다.
요 정도면은 제가 알기로 요게 12인용인가 그래요.
이야, 갖고 싶다.
예, 이따 사드릴게요. 경품 추천을 통해서.
그리고 창문 있는 게 너무 좋아요.
아, 창문도 빼놓을 뻔했는데 살짝 공개하겠습니다.
네, 네네. 네, 살짝 한번 열어볼까요?
이런 느낌.
예, 좋습니다.
참고로 여러분, 여기는 모델하우스입니다.
네.
냉장고 큰 거 들어갈 자리죠?
네네네.
예, 4도어짜리 들어갈 수 있는 냉장고, 그 다음에 수납장 이렇게 있고, 위에까지.
네. 충분히 들어가고요. 수납장이 또 있어. 와. 아니, 수납하다가 잊어먹겠어. 너무 많아가지고.
그렇죠. 여기는 정말로 빌라라고 하기에는 좀 아까워요.
어디에 뭐 넣는지. 네, 네.
여기는.
아, 그리고 야, 조명. 샹샹두리랑 샹샹두리장. 아, 퀄리티 있어, 퀄리티 있어. 아,
그리고 여러분, 이 높이 조절 가능하고요.
네네. 높이 조절도요?
예. 그리고 아까 전에 대형 식탁 놔도 된다 그랬잖아요. 뒤에 아닙니다.
요거 옵션입니까? 식탁?
옵션 아니에요. DP.
아니죠? 아.
근데 여러분, 저한테 만약에 상담을 받으시고 계약을 하신 경우에는 정말 비싼 대리석 식탁 선물로 50%만 대드리겠습니다.
네.
아이, 감사합니다.
와우! 이야, 좋다.
네.
네.
여러분, 이게 사이즈가 제가 보니까 1800짜리예요.
1800이에요. 제가 앉아볼게요.
네.
예.
근데 2000까지 놔도 괜찮을 정도예요. 이렇게 놓으면은
아, 한번 받아보세요. 예. 자, 얘들아, 밥 먹자. 아, 럭셔리하다, 럭셔리야. 딱 그래서, 얘들아, 페라리 한번 타고.
소리 하지 마, 임마.
됐다, 야, 아, 럭셔리하네, 럭셔리해. 아, 너무 넓고 인테리어도 좋고, 야, 왜 여기가 핫한지 이제 알 것 같아요. 야, 다용도실이 너무 넓은데요? 와. 네. 와. 이게 얼마나 넓은지 울려. 네, 세탁기를 놓고.
아니, 요거 중문 설명해달라 그랬는데 제가. 안녕, 저 혼자 집에 갈게요. 안 들리죠? <laughs> 메라랑. <laughs>
원래 이런 문이 없잖아요, 탕비실에.
고급스럽죠? 아, 그럼요.
진짜 넓어요. 진짜 넓어요. 여기 진짜 여기 한 발, 두 발, 세 발. 야, 이거 보일러가 있고요. 여기다가 이제 쓰레기 같은 거 놔도 되고, 충분히 활용해서 이게 세탁.
아까 전에 옆에 큰 냉장고 놔도 되는 자리가 하나 있고, 지금 이 자리는 세탁기 자리가 분명히 맞습니다.
그렇죠. 네. 네. 맞아요. 예, 수도꼭지가 있는 거 보니까.
그리고 김치 냉장고 자리는 여기가 맞습니다.
네.
지금 서 계신 곳이 김치 냉장고 자리예요.
네, 이쪽이야. 이쪽. 김치 냉장고. 네, 김치.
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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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우리 다용도실까지 보셨는데요. 왜 38평인지 보셨잖아요. 안방도 정말 괜찮습니다. 왜냐? 드레스룸까지 완벽하게 갖춰져 있고 천장 높이가 진짜 이렇게 높을 수가 없어요.
네. 진짜 넓고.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퀸 사이즈인데, 야, 퀸 사이즈를 두 개 놔도 될 것 같아요. 사이즈가.
여보, 커피 한 잔 내와.
예.
그리고 알파룸 비슷한 여기 또 럭셔리한 여기 중문이 상당히 많아요.
와. 한번 닫아보세요. 예, 우와, 거울도 되면서.
동경 거울이에요, 여러분.
예, 와, 거울도 되면서.
네.
야, 진짜 비싼 거네요.
거울이 비싼 거예요.
이렇게 닫아놓으면은 그냥 뭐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죠?
그죠?
어? 대표님. 대표님 어디 갔지? 갑자기 없어졌네? 네, 대표님. 비밀의 문인가? 여긴.
오늘 헤어졌어요.
정말로 밖에서 안 보이는 동경 반사거울을 시공을 했고요.
예. 야, 이렇게 보입니다.
드레스룸이 이렇게 럭셔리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
이렇게 넓다고요? 와, 거울까지 이렇게 넓습니다.
아, 살아있네.
예. 예, 와.
고마, 살아있네.
와.
살아있어.
미친 거니? 오늘 헤어졌어요.
네. 상부장이 이렇게 있고, 또 조명도 이렇게 LED로 고급스럽게 있으면서 여기에 이제 전기 꼽는 것도 바로 있고요.
예, LED 할로겐 조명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여기 드레스룸
네, 드레스룸. 아, 굉장히 충분합니다.
깔끔하게. 근데 제 생각인데 이거는 그 입주하시는 분들마다 조금씩 다른데, 여기 공간은 저 같으면 사실 이걸 빼요.
예.
왜 빼냐? 차라리 내 돈 주고 시공을 붙박이로 해버리는 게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
그렇죠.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는 이게 오픈형도 괜찮은 것 같아요.
공간이 커서. 네.
예, 붙박이장도 괜찮은데. 예.
그리고 이쪽을 화장실에.
그리고 화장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제가 늘 얘기하는 거, 살다 보면 필요한
역시 환기가 되는 창문이, 네, 그렇습니다.
응가 냄새가 심하기 때문에 여기서.
예. 왜냐면 겨울에 같은 경우 이게 뜨거운 물 틀어놓으면 연기 자욱하거든요.
아, 그럼요.
예, 연기도 빠지고. 예,
이렇게 해서 요 문도 여기서 볼일을 본 다음에 이렇게 닫아보면, 네, 여러분들 인트로 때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전체 내부 영상 보셨잖아요.
예, 예, 한번 닫아보세요.
이 집은 구조가 다 달라요. 그래서 이따가 시간이 남으면 잠깐이라도 구조 다른 세대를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남으면요. 뿅.
포근한 우리 집, 행복한 우리 집, 여기는 새알주택.
너무 괜찮지 않아요?
오, 정말 괜찮아요. 저는 진짜 리조트 온 것 같고, 와, 이게 점프를 해야지.
지금 키가 <laughs> 진짜 와.
아, 그리고 이 조명이 이거 얼마예요?
여기요?
네.
여기는 금액은 저기 여기 집주인한테 물어봐야죠.
네. 아, 너무 좋다.
네.
왜 여기가 핫한지 이제 알겠어요.
괜찮죠?
네, 괜찮습니다.
저 딱 들어왔을 때부터
신경을 하나하나 섬세하게 문 딱 열리는 거야. 이태리 감성으로.
<laughs> 빌라톡을 시청해주세요.
예, 빌라톡을 추천해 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현장을 잘 둘러봤는데요.
네. 네네.
이따가 시간 남으면 또 다른 구조의 또 세대수 볼 수 있는 거죠?
그럼요. 예, 궁금해요.
네.
그러니까 일단 여기가 금촌역에서 도보로 얼마나 걸리죠?
네네네. 예. 도보로는 솔직히 12분 정도.
네, 12분 정도.
예.
차로는 그러면 거의 한 3분 정도밖에 안. 금촌 시내권이잖아요. 역세권.
네, 예, 예.
그렇죠. 역세권이고, 그리고 마트는 큰 마트가 있나요? 주위에?
예. 바로 여기 고개만 내밀면 창고형 마트가 바로 건너편에 있습니다.
아, 그럼 생활 인프라가 굉장히 좋은 거네요.
아, 너무 좋죠. 왜냐?
그렇죠?
초등학교를 걸어갈 수 있는 거리에 두 군데가 있습니다.
아, 초등학교가 두 군데나. 그러니까 교통, 그리고 생활 편의시설, 그리고 학교까지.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인프라도 좋고 방 4개에다가 와, 진짜 저는 이 금촌에서 가장 이 신축 빌라 중에서 최근 빌라 이렇게 많이 좀 돌아다녀 봤잖아요.
네네네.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쓰고.
좀 쉬는 동안에 뭘 여쭤보셨다 그러는데 금액을 아까 전에 갑자기 집이 없나요?
네네. 네. <laughs>
진짜로 실입주금이 얼마예요, 진짜로?
아, 실입주금이요?
예.
아, 진짜 들어올 판인데.
최저로 4,500 출발입니다.
와,
그리고
정말이에요, 정말, 정말?
정말?
예, 그리고 신용이 좀 괜찮다고 하시면 신용대출이 한 2,000에서 2,500 나오니까 한 2,000만 있어도.
음.
그리고 여기가 평수가 좀 다행이에요.
네.
30평이 있고요, 35평이 있고요, 38평이 있고요, 복층도 있고요.
네. 네. 우리가 지금 본 거는 이거는 38평.
여기 38평이죠.
네.
38평에 방 4개예요.
와, 이거 얼마나
3억 3,500.
와.
예. 3억 3,500이고 실입주는 4,500 정도로도 신용대출 받지 않고 가능합니다, 여기는.
와.
예. 네, 그리고 또 뭐 아까 전에 카메라 감독님 뭐 여쭤보신다고.
야, 이렇게
아, 정말 여기 앞에 있는 식탁이랑
요거.
네.
다 진짜 옵션으로 다 주는 거예요, 이거 다?
아, 이거는 솔직히 그냥 공약을 내걸겠습니다.
네. 아, 선거 나가세요?
<laughs> 새알주택을 통해서 하신 분에 한해서는 정말로 진짜 대리석 식탁을 갖다가
<laughs> 네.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저 아까 50% 세일
네. 아, 다 드려야지 무슨 50%예요. 그 뭐 식탁 반만 줄 거야?
싹 다 드릴게요.
예, 예, 다 드립니다. 진짜 약속합니다. 자, 그러면은 진정한 옵션.
네.
네, 그거를 좀 다시 한번.
맞습니다.
네.
금촌역에서 도보로 한 10분 거리.
아, 금촌역에서 10분 거리도 옵션입니까?
<laughs> 대중사.
<laughs> 여러분!
여러분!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너무 핫해가지고 하루하루 금방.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좀 아쉬운 건 복층하고 1층이 다 나갔다는 거. 예, 이게 좀 아쉽습니다. 좀 늦었습니다.
그럼 여러분 저 옆집으로 한번 따라가 보실까요?
네. 네, 그리고요, 빨리, 예, 빨리 하셔야 됩니다.
옆 동이죠. 예.
금방 나갑니다. 예, 다신 잡을 수.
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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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닙니다.
어느 게 아니야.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야. 독하게도 살아왔다. 악바리 같은 내 인생아. 힘들지 않은 척 산다지만 아직은 쉽지 않아. 하지만 후회할 것 없어. 두 주먹 하나로 버텨온 나. 젊음의 아픔이 있었기에 오늘도 달려간다. 불같은 나의 인생, 빛나는 인생, 슬퍼도 다 웃는다. 쳇바퀴 돌던 인생, 거친 인생, 오늘도 이겨낸다. 쓰디쓴 이 한 잔에 다 잊어본다. 한많은 내 인생아. 아니 지금 또 드론 하고 계신 거예요?
예.
뭐 얼마나 잘 나와요?
네.
아, 저번에 소송에서 이겨가지고요.
네.
예.
외계 생명체하고 새하고
예, 새하고, 예, 해가지고.
어떻게 됐어요?
아, 제가 이겼어요. 그래가지고 보상을 새 알로 받았네요.
아, 그럼 보상 <laughs>
<laughs> 예.
잘 나오나요, 여기서?
예, 오늘 한번 4K로 한번 찍어볼게요. 아, 근데 바람이 좀 심하네요, 오늘은.
아, 그렇죠.
예, 바람이 좀 심하긴 한데, 예, 예, 눈이 보이죠?
이야.
예,
바닷가
예.
우와, 볼 때마다.
너무나 슬퍼 보인다고 우리가 바다 곁에서 친구가 되자고 내 등에 숨어 바람을 피할 때 내 작은 기도를 들었지. 언제나 너.
여기는 새알주택.